성령의 열매에 대해서 우리가 말씀을 나누고 있는데, 우리가 들판에 있는 그러한 곡식들이나 과일들만 열매를 맺는 것이 아니라 우리들도 하나님 앞에서 무엇인가 열매를 맺으며 살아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우리가 연말이 되면은 후회하고 또 자기 자신을 원망하고 내가 한 해 동안 어떻게 살았는지 그렇게 하면서 또 한 해를 보낼 것이 아니라 우리는 성실하게 주어진 일들을 잘 감당하며 하나님 앞에 온전히 설 때 우리는 이와 같은 성령의 열매를 맺을 수 있으리라고 믿습니다. 오늘은 성령의 열매 네 번째 시간으로 오래 참음에 대해서 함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특별히 그리스도인이 실천해야 할 중요한 덕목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생각하라고 하는 것이 아니고 어떻게 행동하라고 가르침입니다. 행함의 덕목을 우리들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에 보면은 참으라, 이러한 뜻을 지닌 말씀을 여섯 번이나 반복해서 말씀합니다. 의미는 같지만 표현은 길이 참으라, 오래 참으라, 인내, 이런 표현으로 우리들에게 말씀하고 있지요. 고린도전서 십삼 장, 무슨 장입니까? 예, 고린도전서 십삼 장 사랑장. 이 사랑장은 우리가 아마 이 세상에 있는 그 어떤 문학적 표현 중에서 고린도전서 십삼 장만큼 위대한 문학적 표현은 없으리라 하는 생각이 들 정도로 사랑에 대해서 우리들에게 잘 말씀하고 있는데, 사랑은 무엇이냐? 제일 먼저 나오는 것이 사랑은 뭐예요? 오래 참고, 이렇게 시작을 합니다. 사랑은 오래 참고, Love is long patient. 사랑은 오래 참는다. 사랑이란 무엇인가? 오래 참는다. 어떤 목사님이 결혼식 그, 어, 이제 하면서 성경책을 신랑 신부에게 주는데 항상 성경책 제일 첫 그 공란 있지 않습니까? 거기에다가 써주는 내용이 이 내용이라고 합니다. 사랑은 오래 참습니다. 예, 그렇게 이제 하면서 주례를 한다 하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사랑의 실천 덕목 제일 호가 오래 참는다 하는 것이지요. 오래 참는다. 이 오래 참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가, 아, 이것을 우리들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믿음에 대해서 생각할 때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뭐냐? 저는 믿음이라고 하는 것도 오래 참는 것이다, 이렇게 에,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오래 참아야 하는 것입니다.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믿음을 잃지 않고 사느냐 하는 것이지요. 우리에게 성령의 열매인 오래 참음이 있다면 주님을 믿는 것을 포기하지가 하지 않습니다. 믿음이 있다고 하면서 신앙생활을 중단하거나 게을리한다면 그것은 오래 참는 것이 아니지요. 그런 의미에서 이 오래 참음은 바로 사랑과도 연결이 되어 있고 믿음과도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믿음은 오래 참아야 믿음 생활을 잘할 수가 있지요. 그뿐만 아니고 이 오래 참음은 소망과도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우리에게 천국 소망이 있다고 우리가 믿는다면 우리는 오래 참을 수가 있습니다. 삶이 힘들고 어려워도 하늘나라에 대한 소망이 있기 때문에 참는 것이지요. 성경에 나와 있는 대로 소망 중에 참으며, 이 오래 참음이라고 하는 것은 곧 믿음, 소망, 사랑과 함께 연결이 되어서 톱니바퀴처럼 돌아가는 것, 이것이 바로 오래 참음이다 하는 것입니다. 이 오래 참음, 인내라고 하는 것, 이것은 나 자신에 대한 것이라고 말할 수가 있지요. 봉사와 헌신은 대, 어떤 대상이 있게 마련입니다. 내가 누구를 위하여 봉사하고 어떤 단체를 위하여 봉사하고 대상이 있습니다. 헌신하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나 인내라고 하는 것은 나 자신에 대한 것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봉사는 우리가 흔히 이렇게 이야기하지요. 봉사 좀 하세요. 그러면 아이고, 마음은 원인데 육신이 약해서요. 예, 그 한마디면 다 핑계가 다 이루어지는 모양입니다. 내가 마음은 원하는데 아이고 몸이 아팠어요. 그러면 끝이에요. 그러면 이제 봉사 안 해도 되는 것이죠. 예. 그러나 마음은 있으나 우리가 이 봉사를 뭐 못할 수도 있고 또 어떤 경우에는 가진 것이 없어서 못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인내라고 하는 것은 그런 것이 없어도 됩니다. 신앙생활은 인내, 나 자신과의 싸움, 나 자신에 대한 것, 이것이 바로 오래 참음, 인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인내하면서 지금까지 왔어요. 믿음 생활 시작할 때부터 지금까지 흔들리지 않고 믿음 생활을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저도 여섯 살 때부터 신앙생활을 했는데 한 번도 제가 쉰 적이 없어요. 어, 방학, 뭐 자랑은 아니지만은 방학한 적이 없어요. 어떤 사람들은 방학 한 달 하고 일 년 하고 몇 년씩 하고 수십 년씩 하다가 나오는 사람도 있는데 참 감사한 일이지요. 방학하고 다시 개학했으니 얼마나 감사한 거예요. 그러나 신앙생활이라고 하는 것은 쉬어서는 안 됩니다. 우리가 밥을 먹다가 한 달 동안 밥을 굶습니까? 그런 일은 없잖아요. 예, 육신의 건강을 위해서도 우리가 쉬어서는 안 되듯이 영적인 건강을 위해서도 우리는 쉬어서는 안 됩니다. 우리가 마라톤을 이야기할 때 이런 말을 합니다. 마라톤은 자기 자신과의 싸움이다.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뼈를 깎는 고통이 있어야 완주할 수 있는 경기, 이것은 바로 마라톤이지요. 이 마라톤은 누구와 경쟁하는 것이 아닙니다. 내 자신과 경쟁하는 것이죠. 내가 완주하리라. 그러면은 그것이 두 시간 십 분에 들어오든지 두 시간 반에 들어오든지 세 시간에 들어오든지 내가 한번 인내하면서 뛰어봐야지. 그러면서 달리기를 하는 것이 바로 마라톤 아닙니까? 신앙생활이라고 하는 것은 바로 마라톤과 같습니다. 백 미터 달리기를 하는 것이 아니고 이 신앙생활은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 무엇이 필요한가 하면은 무엇이 필요해요? 오래 참음이 필요하다 하는 것입니다. 신앙생활은 누가 오래 참을 수 있는가 하는 싸움입니다. 성경에 말씀하고 있지요. 끝까지 견디는 자가 무엇을 얻는다고요? 구원을 얻는다 말씀하잖아요. 끝까지 견디는 자가 구원을 얻는 거예요. 사람들은 흔히 그런 이야기를 합니다. 내가 지금까지 얼마나 열심히 믿음 생활했는데, 그러면서 지금은 교회 안 나오는 사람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옛날에는 믿음 생활 잘했는데 지금은 믿음 생활을, 신앙생활 하지 않고 교회 나오지 않는다, 그 말이에요. 그것은 마치 우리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등과 기름을 준비해야 신랑을 맞이하는데 등은 준비했는데 기름은 없어요. 신랑이 정작 왔을 때는 기름 사러 가버리고 없는 것과 똑같은 거예요. 예. 아무리 과거에 내가 믿음 생활을 잘했다고 해도 지금 쉬고 있으면은 그것은 믿음 생활 다 까먹는 거예요. 주님 정작 오실 때 믿음 생활을 해야지 옛날 믿음 생활 잘했다고 그것이 지금까지 유효한 것입니까? 그렇지 않지요. 그래서 신앙생활이라고 하는 것은 끝까지 견디는 자가 구원을 얻는 것입니다. 요즘 사람들은 교회도 다니다가 교회를 끊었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교회 끊었어요. 교회 그만뒀어요. 뭐 기분 나빠서 내가 교회 다니다가 상처를 받아서 뭐 시험 들어서, 아니 어떻게 시험 준 사람은 없고 시험 든 사람만 있어요.
어떻게 다 시험 들어서 교회를 안 다니고 있대요. 그럼 도대체 누가 시험을 준 거예요? 예? 시험 준 사람 있습니까 여기? 예. 우리가 뭐 어떤 일들이 있을 때 뭐 기분 나빠서 교회 안 나오고 그런 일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교회가 무슨 학원이나 문화센터인가 그렇게 생각을 하는가 봅니다. 이런 분들은 믿음과 소망과 사랑이 부족하니까 오래 참지 못하는 거예요. 우리에게 믿음, 소망, 사랑이 있다면 오래 참는 것이죠. 믿음 생활은 계속적으로 달리는 거예요. 그리고 또 사랑도 마찬가지입니다. 사랑도 오래 참는다고 했지요. 소망도 인내하면서 바라보는 것이지요. 그러기에 믿음, 소망, 사랑이 있다면 우리는 계속 그 길을 가는 것입니다. 초대교회 성도들을 보면 그들이 자기 것을 자기 것이라고 하지 아니하고 물건을 서로 통용했다고 하지 않습니까? 그렇게 할 수 있었던 이유가 무엇입니까? 결정적으로 주님이 곧 오신다 하는 그 기다림의 신앙이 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욕심을 부릴 필요도 없었고 심지어는 순교할 수 있었고 아낌없이 봉사하고 희생할 수 있었고 성도들끼리 서로 사랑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의 신앙의 구체적 뿌리는 바로 인내하는 데 있습니다. 주님이 오시는 그날까지 인내하는 것이지요. 요즘은 인스턴트 시대입니다. 빨리 무엇을 이루어야 하는 그런 시대입니다. 특히 우리나라 사람들은 속도에 대해서 우리나라를 따라갈 사람, 나라가 없어요. 얼마나 우리나라 사람들은 빠른지 몰라요. 여러분들 뭐든지 우리나라 사람들은 뭐라고 말해요? 빨리빨리. 빠른 것에 익숙해 있기 때문에 기다리는 문화가 사라졌습니다. 동영상을 봐도 짧아야 봅니다. 일 분도 깁니다. 오 초, 십 초 그 정도 돼야지 예, 봅니다. 길면은 뒤에는 보지도 않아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생각할 때 하나님은 얼마나 느리신지 모릅니다. 나는 급한데 하나님은 느리신 것 같습니다. 하나님, 빨리빨리 좀 해주세요. 내가 원하는 거 빨리 좀 이루어주세요. 왜 그렇게 빨리 안 이루어주세요? 하나님 왜 그렇게 느리세요? 그렇게 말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때로 하나님이 빨리 안 해주시니까 하나님을 원망하기도 하고 불평하기도 하고 절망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늦게 주실 때는 다 이유가 있지 않겠습니까? 오래 참음을 배우게 만드는 것입니다. 그 인내가 우리의 믿음을 견고케 하는 것입니다.
만일 우리에게 기도가 단번에 이루어진다고 하면은 좋을까요? 어떤 분은 그런 시를 썼습니다. 하나님, 제 기도를 응답해 주시지 않음에 감사합니다. 여러분, 이런 기도할 수 있습니까? 내 기도가 응답되지 않아서 감사합니다. 만일 내 기도대로 응답이 되었다면 어떻게 되었을까요? 우리가 오늘 이 자리에 나왔을까요? 하나님, 제가 얼마의 돈이 필요한데 주세요. 하나님이 내가 필요한 대로 다 주셨다면 내가 오늘 정말 잘 살 수 있었을까요? 하나님 앞에 믿음 생활 더 잘할 수 있었을까요? 내가 원하는 대로 모든 것이 다 이루어졌다면 우리가 하나님 앞에 신실한 모습으로 신앙생활 하고 지금 살고 있을까요? 결코 그렇지 않으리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하나님께서 순간순간마다 막으시기 때문에 우리가 아, 하나님의 뜻이 또 다른 곳에 있겠구나 하면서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기다리면서 성숙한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만일 우리의 원대로 다 된다면 우리는 죄악 가운데 빠져서 하나님을 멀리하고 이 자리에 지금 없을 거예요. 지금 이 자리에 없는 분들 어디에 있을까요? 우리는 늘 있는 자리에 있어야 됩니다. 예배의 자리에, 예배 시간에는 뭐 어디에 있어야 돼요? 예배당에 나와서 예배를 드려야지요. 그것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엿새 동안 우리에게 주어진 일들을 힘써 하라고 하셨잖아요. 그러면은 엿새 동안은 힘써 하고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드리는 주일은 하나님 앞에 드려야지요. 하나님이 일주일 동안 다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드리라고 했습니까? 결코 그렇지 않지요. 우리들에게 시간을 주셨잖아요. 그런데 왜 하나님의 시간까지 빼앗으면서 그렇게 하는 것입니까? 그것은 하나님의 시간을 도둑질하는 것이다. 하나님을 멀리하는 것이며 하나님을 대적하는 행위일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어쩔 수 없는 상황 속에서는 우리가 뭐 주일에 못 나올 형편도 있기는 하지만 내가 의도적으로 시간을, 그 시간을 내가 만들어서 주일을 어긴다면 그것은 하나님 앞에 죄를 짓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그러기에 우리는 하나님이 지금 당장 응답하지 않는다고 해도 우리는 기다리는 것이지요. 왜요? 그 기다림을 통하여 우리의 믿음이 성장하고 성숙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동물은 태어나자마자 오 분, 십 분이면 걸어요. 동물은. 야, 신기하지 않습니까? 뱃속에서 나오자마자 뒤뚱거리면서 일어나려고 애를 씁니다. 그런데 사람은 어때요? 사람은 걸으려면은 얼마나 걸립니까? 보통 한 일 년 정도 지나야 걷지 않습니까? 빠르면 십 개월, 늦으면은 한 십오 개월, 이십 개월까지도 걷지 못하는 아이들도 있어요. 그러나 나중에는 다 걸어요. 우리가 사-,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렇게 천천히 성숙되도록 만들어 주셨는데 왜 그렇게 급합니까? 왜 그렇게 인내하지 못하고 왜 그렇게 절망하고 빨리 포기하고 그렇게 하는 것입니까? 옛날에는 우리나라 사람들이 참 기다리는 문화가 있었어요. 그렇지 않습니까? 밥을 할 때 어디다 했습니까? 무쇠솥에다가 밥을 했잖아요. 시꺼먼 그 철 있는 그 무쇠솥에다가 밥을 했는데, 수민자매 알고 있어요? 무쇠솥에다가 밥을 한 거? 예. 잘 모르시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아마. 무쇠솥에다가 밥을 하면은 나무를 그 군불을 이렇게 떼서 밥을 하고, 그러면은 저 이제 돌로 만들어진 그 온돌방 그 돌이 따뜻해지면서 저 위쪽까지 이제, 그래서 아랫목이 있고 윗목이 있고 그렇게 우리가 살지 않았습니까? 그때는 기다렸어요. 그냥 다 되도록. 요즘은 기다리지 못하지요. 그냥 버튼만 딱 눌리고 삼 분이면 오케이, 십 분이면 오케이, 뭐 그러니까 얼마나 마음까지 급한지 모릅니다. 우리가 믿음 생활이라고 하는 것은 어찌 보면은 아날로그로 돌아가야 돼요. 우리의 신앙생활이 기다림으로, 시간이 흐름으로 인하여서 기다림으로 우리의 믿음이 성숙되고 성장되는 그러한 그 모습을 하나님은 원하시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그것이 바로 참는 훈련을 하는 것이지요. 고린도 교회가 바울의 사도권을 가지고 문제를 삼을 때 바울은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고린도후서 십이 장 십이 절에 보면은 내가 사도의 표가 된 것은 너희 가운데 내가 오래 참았기 때문이다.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바울의 사도됨의 기준이 모든 것을 참음으로 하나님께서 나를 사도되게 하셨다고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오래 참음이라고 하는 것은 바로 성령의 열매이며 기독교인 그리스도인의 덕목이 바로 오래 참는 것입니다. 우리가 흔히 이런 말을 합니다. 참는 사람이 이기는 사람이다. 참아라, 참아라. 그런 말을 우리가 많이 듣지 않습니까? 너는 형이니까 참아라, 너는 동생이니까 참아라, 뭐 이런 얘기를 많이 들었지요.
우리나라의 가수 최백호라고 하는 사람은 이런 노래를 불렀습니다. 애비라고 하는 노래 제목이 가요가 있는데 결혼을 하는 딸을 위하여 부르는 그 노래입니다. 그 가사를 보면 이런 가사가 나옵니다. 아장아장 걸음마가 엊그제 같은데 어느새 자라 내 곁을 떠난다니, 그래 그래 울지 마라 고운 드레스에 얼룩이 질라, 참아야 한다 참아야 한다, 애비 부탁은 그것뿐이다. 그러면서 이제 애절하게 노래를 부르는 그런 노래 가사가 있습니다. 우리가 옛날에는 참아야 된다, 참아야 된다 그런 말을 많이 했는데 요즘은 부모들이 아이들 가르칠 때 너 참지 마라, 너 선생님 뭐 잘못하면은 나한테 꼭 일러라, 뭐 친구들하고 문제 생기면 꼭 빨리 말해라. 요즘은 참는 시대가 아니에요. 저도 군대 생활을 하면서 그 선배들이 그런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군대 갔다 오신 분들이 군대 생활은 참는 것이다. 그래서 제가 군인 수첩을 받아가지고 제일 앞장에다가 써놨어요. 참을 인자 세 개를 제가 써놨어요. 그래서 잘 제대를 했습니다. 군대 생활은 참는 것. 옛날에는 시집살이 하지 않았습니까? 시집살이도 뭐 삼 년 벙어리, 삼 년 뭐 눈먼 사람, 삼 년 귀머거리로 살아야 된다. 참는 것을 많이 가르쳤잖아요. 그런데 지금은 그렇게 잘 가르치지 않는 것 같습니다. 우리나라 사람들은 분노가 많습니다. 자기 자신의 감정을 잘 조절할 수 있다면 좋겠지만은 그렇지 못할 때가 얼마나 많이 있는지 모릅니다. 상대방이 이유 없이 괴롭히고 고통을 주는데 어찌 참을 수 있겠습니까? 쉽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참을 수 있는 이유가 있습니다. 로마서 십이 장 십구 절에 말씀하지요. 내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친히 원수를 갚지 말고 하나님의 진노하심에 맡기라. 원수 갚는 것이 내게 있으니 내가 갚으리라 주께서 말씀하시니라. 내가 원수가 있다면 참으라. 그리하면 주께서 갚아주시리라. 주님이 갚아주시기 때문에 참을 수 있다, 그 말이에요. 내가 갚으려고 하면은 문제가 생기니까 주님이 갚아주시리라. 그래서 저도 미운 사람이 왜 없겠습니까? 이 세상에 살다 보면은 뭐 나하고 관계없는 사람도 미워지는 사람이 얼마나 많이 있는지 몰라요. 뉴스 볼 때 보십시오. 예, 제 마음속에 미움과 분노가 막 올라올 때가 있어요. 어떻게 나라를 그렇게 하느냐고 그런 생각이 들 때가 많이 있어요. 그러면서 제가 뭐 어떻게 하겠습니까? 제가 할 수 있는 일이 투표밖에는 없는데, 봐라, 투표장에서 한번 보자, 그거밖에는 없어요. 그러나 성경을 읽으면서 아, 하나님께서 다 갚아주신다고 했으니 하나님께서 갚아주실 거야. 잘한 사람은 잘한 대로, 못한 사람은 못한 대로 하나님이 다 선악간에 판단해 주실 거야. 그날을 기다리면서 인내하면서 가는 길밖에 뭐가 있겠습니까? 그것이 바로 인내하면서 그렇게 내 자신을 성숙하게 자제하고 억누르면서 사는 것이 성숙한 사람, 성숙한 그리스도인이 아니겠습니까? 프랑스의 소설가 장자크 루소는 유명한 말을 했지요. 인내는 쓰다, 그러나 그 열매는 달다. 인내는 힘든 것입니다. 그러나 그 열매는 단 것입니다. 그렇다면 언제까지 우리가 참아야 되느냐? 이 질문에 대하여 오늘 본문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주의 강림하시기까지 길이 참으라. 언제까지요? 주의 강림하시기까지. 그러면서 오늘 성경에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주의 강림이 가까우니라. 심지어는 심판자가 문 밖에 서 계시니라. 여러분, 문 열면 누가 서 있다고요? 심판자 되신 예수님께서 서 계신다. 임박한 심판이라고 하는 그런 뜻 아니겠습니까? 그러니 곧 다가왔다. 우리 시간으로는 깁니다. 야, 뭐 십 년, 이십 년 길게 느껴지는데 저도 지금까지 이렇게 육십 년 정도 살다 보니까 어르신들 말씀대로 눈 깜빡하니까 십 년이 가더라고요. 야, 눈 깜빡하니까 금방 십 년이 가. 그래서 옛날에는 십 년 언제 오나 그랬는데 지금은 아, 눈 깜빡하면 내가 칠십이겠구나, 그 생각하며 산다니까요. 야, 얼마나 시간이 빨리 가는지 몰라. 우리 시간으로는 먼 것 같지만 주님 시간은 눈 깜빡하면은 주님이 저 문 밖에 지금 서 계시는 거예요. 심판하러 오시는 거예요. 그래서 믿는 자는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로, 믿지 않는 자는 영원한 형벌로 하나님께서 갚아주시기 위하여 주님 오시는 거예요. 언제까지 참아야 되느냐? 주님 다시 오시는 그날까지. 인내의 한계점은 바로 주의 강림하시는 그날까지 참으라. 이것이 바로 정해진 시한입니다. 모든 것을 재림에 걸고 그것에 근거해서 참는 것이 그리스도인의 인내의 본질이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런 복음성가가 있죠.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나는 이 길을 가리라. 좁은 길 좁은 문 나의 십자가 지고. 제가 끝까지 하면은 시간이 많이 갈 것 같아서, 예, 언제까지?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그 길을 가면서, 그 길은 주님이 우리들에게 맡겨주신 믿음의 길을 가면서 참으면서 신앙생활을 하는 거예요.
우리 예수님께서 가라지 비유를 통하여 말씀하시지 않았습니까? 씨를 뿌렸는데 어느 날 가보니까 가라지가 같이 자라고 있었습니다. 종이 주인에게 묻기를, 주인님 이거 가라지인데 뽑아버릴까요? 했더니 주인이 가만두어라. 추수 때가 되면 알곡은 모아 곳간에 들이고 죽정이는 꺼지지 않는 불에 던지우리라. 재림의 날에 모든 것이 판명이 되는 것입니다. 그때까지 기다리는 것입니다. 마치 노아 시대처럼 방주에 노아의 가족이 탔을 때 세상 사람들은 그때까지 타라 그래도 타지 않았더니 그제서야 이제 뭐 문 열어달라고 늦었습니다. 세상 사람들이 그, 그런 날이 올 거예요. 우리는 천국에 가지만 믿지 않는 사람들은 여기 나와 있는 대로 쭉정이는 꺼지지 않는 불에 던지우리라. 약속입니다. 주님의 약속은 변치 않는 것입니다. 성경은 오늘 말씀합니다. 농부의 비유를 배우라. 농부의 인내를 배우라 말씀합니다. 농부는 추수할 가을을 바라보면서 묵묵히 참습니다. 절대로 허무한 인내가 아닙니다. 막연한 인내가 아닙니다. 열매가 있다는 것을 알기 때문에 참을 수 있는 것입니다. 성경은 약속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러기에 그 약속하신 말씀이 반드시 이루어진다는 것을 믿고 참기 때문에 참을 수가 있는 것이지요. 만일 우리들에게 천국이 없다고 하면 우리가 왜 참아야 됩니까? 왜 우리가 죄를 짓지 않으려고 애써야 됩니까? 천국이 있다는 것을 알기 때문에 죄를 짓지 않으려고 애쓰는 것이고 참으려고 애쓰는 것이고 주님 안에서 믿음 생활 잘 감당하려고 애쓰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아무리 우리가 억울한 일을 당하여도 예수님만큼은 억울하지는 않습니다. 아무리 고난을 당하여도 욥만큼은 고난당하지 않습니다. 찬송가 오백사십일 장에 나와 있는 것처럼 솔로몬의 부귀보다 욥의 고난 더 귀하고 솔로몬의 지혜보다 욥의 인내 아름답다. 욥의 고난을 읽으면서 우리는 인내를 배우게 되고 드디어는 감사하게 되는 것이지요. 내가 전에는 하나님을 귀로만 들었더니 이제는 내 눈으로 하나님을 배움나이다. 그러면서 인내의 결과로 하나님께서 갑절의 축복을 주시지 않았습니까? 우리는 불의와 싸워야 됩니다. 마귀와 싸워야 됩니다. 그러나 신앙의 경주는 참으면서 하는 것입니다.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변치 않는 믿음으로 믿음 생활을 하는 것입니다. 내 기분에 따라 내 상황에 따라 믿음 생활을 하는 것이 아닙니다. 신랑이로다 나와 맞으라고 했을 때 즉시 맞이할 수 있는 그 마음으로 우리는 믿음 생활을 해야 합니다.
주님 오실 때 누가 구원을 받겠습니까? 오래 참고 믿음을 지킨 사람이 구원을 받는 것입니다. 끝까지 견디는 자가 구원을 얻으리라. 우리 모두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인내하면서 오래 참으면서 믿음 생활 감당하십시다. 이 가을에 성령의 열매, 오래 참음의 열매를 맺어서 주님 오시는 그날 칭찬받고 주님 앞에 섰을 때 면류관의 주인공들이 다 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크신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오늘 성령의 열매 네 번째 오래 참음에 대해서 함께 말씀을 나눕니다. 하나님, 우리는 오래 참지 못합니다. 우리는 성급합니다. 우리는 때로 절망합니다. 포기합니다. 그러나 믿음 생활은 주님 다시 오시는 그날까지 변치 않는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예배하고 하나님 앞에 믿음 생활 잘하여 칭찬받고 면류관 받는 우리 모두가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